이 작품은 단 한 송이의 꽃으로 공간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는 그림입니다. 따뜻한 노란 배경 위에 피어난 흰 꽃은 보는 순간 시선을 붙잡고 자연스럽게 마음을 밝게 만듭니다. 노란색은 햇살과 희망 그리고 긍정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. 그 위에 놓인 흰 꽃은 순수함과 평온 그리고 정직한 마음을 의미합니다. 이 두 색의 조화는 복잡한 감정이나 과한 장식 없이 공간을 맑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. 이 그림의 중심에 있는 꽃은 크지 않지만 단단하게 서 있습니다. 이는 조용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삶의 태도 그리고 나는 지금 이 자리에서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. 집에 걸어두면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기분 좋은 에너지를 전해주고 거실이나 식탁 옆에 두면 공간이 훨씬 따뜻하고 생기 있어 보입니다. 특히 햇빛이 잘 드는 공간에서는 그림 속 노란 배경이 실제 빛과 어우러져 집안이 한층 더 환하게 느껴집니다. 사업장이나 사무실에 걸어두면 고객에게는 친근하고 신뢰감 있는 첫인상을, 머무는 사람에게는 편안함과 긍정적인 분위기를 전달합니다. 카페, 상담실, 뷰티샵, 병원, 사무공간 모두에 잘 어울리는 이유입니다. 이 작품은 특별한 설명 없이도 공간의 성격을 말해줍니다. 이곳은 밝고 따뜻하며 사람을 편안하게 하는 곳입니다. 바로 그 메시지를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전달하는 그림입니다. 공간의 분위기를 바꾸고 싶을 때 과하지 않으면서도 확실한 변화를 원하신다면 이 한 송이의 꽃이 가장 좋은 선택이 되어줄 것입니다.